은혜로운 주일, 은혜로운 교회를 만들기 위한 우리교회 좋은교회 캠페인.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우리 풀러튼 장로교회 새로 등록한 김택성 집사라고 합니다.
저는 김성태 집사입니다. 아직 일 년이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첫째 주에 등록한 한고은 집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등록한 박종신 집사입니다.
새 교회, 새로 교회 등록을 하게 되면 낯설고, 어, 좀 쭈삣거리고,
처음 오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 그 얼굴 이렇게 볼 때 뭐 좀 서먹서먹하잖아요.
사실 새, 새로운 분들한테 다가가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 너무 무관심해서도 안 되고 또 너무, 어, 강압적이어서도 안 되는데 조심스럽고도 따뜻한 그 인사가 교회에 큰 인상을 남기는 것 같아요.
어, 먼저 다가오셔서 인사하시고 또 편안하게, 어, 말씀해 주시고 해서, 어, 이런 공동체라면 그 일원이 돼서 정말 신앙생활 해보고 싶다. 바로 등록했습니다. 아, 이 교회다.
이 따뜻한 마음 이런 것들이 다 고-, 오롯이 전달되어지는구나. 저도 그랬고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돌아서고 안 돌아서는 거가 될 수 있다고 보죠.
어, 누구나 다 처음이 있잖아요. 정말 한 가족, 형제 자매 같은 느낌이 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 분 한 분이 우연히 오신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누구든지 또 새로운 분들이 특히 오셨을 때는
지속적으로 계속 관심을 표현하면서 말씀을 나누면
이게 금방 가까워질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 않는가.
세심한 배려와 관-, 관심이 저희 교회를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풀러톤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교회 나오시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누셨습니까? 올해 우리 교회에서는 누구에게나 활짝 열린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삼삼삼 인사 캠페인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하루 세 명에게 먼저 인사하기. 평소 내가 친한 성도들만 인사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인사하지 못했던 성도, 새로 오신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눠주세요.
둘째, 삼 초 이상 따뜻한 인사 나누기. 형식적인 인사 대신 눈을 맞추고 짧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단순한 관계에서 서로에게 관심을 갖는 깊은 유대감이 형성될 것입니다. 셋째, 세 가지 이상의 다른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외에도 잘 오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식의 인사를 통해 서로를 존중하는 사랑의 마음이 형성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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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삼 초의 인사, 세 배의 기쁨, 세 배의 친밀함. 내가 먼저 실천하는 작은 인사가 풀러턴의 아름다운 변화를 만듭니다. 은혜로운 주일, 은혜로운 교회는 내가 만들어갑니다.